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오늘은 투어박스 엘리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스모크 트랜스루센트 컬러인데요. 오늘은 이 투어박스 엘리트를 가지고 세 가지에 대해서 다뤄볼 겁니다. 첫인상, 제품의 특징, 파이널 컷과의 호환성입니다. 제가 파이널 컷을 쓰기 때문이죠. 가장 중요한 건 30만원이 넘는 가격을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이 투어박스는 저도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냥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장난감 같은 느낌이어서 기대를 별로 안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제품을 손으로 만져보니까 굉장히 묵직하고요. 만듦새가 상당히 좋습니다. 마치 콘솔 게임 패드를 연상시키는데 훨씬 무겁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저는 한정판으로 나온 스모크 트랜스루센트 컬러를 받았는데 시스루라서 내부가 살짝 보이고요. 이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눌러보면 감촉이 너무 좋아요. 절대 싸구려 제품이 아니라는 게 이 버튼의 감촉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전원을 켜주면 다이얼의 햅틱 반응도 같이 생깁니다. 진동과 함께 소리까지 나오는데 와, 이거는 정말 예술이에요. 이 키감과 이 다이얼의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걸 fidget spinner처럼 작게 만들면 어떨까 하는 투어박스 엘리트는 직접 손으로 만져봐야 이 완성도를 알 수 있어요. 저는 컴퓨터와 연동을 하기 전부터 이 외형만 보고 아, 이래서 비싼 거구나 라고 납득이 될 정도였습니다. 이 투어박스에 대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리뷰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핵심적인 부분만 다루겠습니다. 이 투어박스가 뭐냐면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이 복잡한 단축키들 있죠. 예를 들어 Shift Command F, Command Option S 이런 단축키들은 버튼을 누르는 것도 귀찮지만 잘 안 쓰면 까먹기도 하죠. 이런 단축키들을 투어박스의 버튼으로 미리 입력을 해두는 겁니다. 그럼 작업할 때 작업 효율이 좀 더 상승하겠죠. 뿐만 아니라 다이얼을 통해서 좀 더 수월하게 파라미터 값을 조정하고 싶을 때도 이 투어박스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투어박스 엘리트는 총 14개의 단축키가 있어요. 다이얼의 위, 아래, 좌, 우까지 포함하면 더 많아지고요. 거기에 두 개의 키를 동시에 누르는 방식으로 키의 조합은 훨씬 많아집니다. 매크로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투어박스 엘리트의 활용 방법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어박스 콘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다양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소프트웨어별로 개별적인 설정도 가능하고 키 조합은 물론 햅틱 피드백의 강도와 속도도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루프덱을 구매했을 때도 그랬지만 이런 거 한번 만지작거리기 시작하면 하루가 후딱 갑니다. 남자들의 비싼 장난감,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 편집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파이널 컷 프로다 보니까 파컷에서 얼마나 호환이 잘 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이 사실 가장 궁금한 지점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투어박스 엘리트를 컷 편집 용도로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키보드와 trackpad를 통해서 이미 컷 편집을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다고 자부하기 때문에 사실 투어박스 엘리트를 굳이 컷 편집 용도로 사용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컷 편집 위주보다는 전반적인 편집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스크롤 버튼을 타임라인의 높낮이 조절로 설정을 했는데 정말 너무 편합니다. 물론 단축키로 조절할 수도 있고 직접 메뉴에서 조절해 줄 수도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스크롤만큼 편하게 조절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만약 이 사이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스크롤 조절하면 클립의 표시 옵션을 변경할 수 있도록 설정했고요. 그리고 다이얼 버튼은 이렇게 zoom in out을 할 수 있도록 설정했어요. 물론 trackpad로도 할 수 있는데 다이얼을 사용하면 좀 더 직관적이고 정확하게 zoom in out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이 knob는 앞뒤 1프레임씩 이동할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만약에 사이드를 누른 상태에서 knob를 움직이면 앞뒤 10프레임씩 이동할 수 있고요. knob 버튼을 클릭하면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프레임을 이동하면서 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쪽 top 버튼은 비디오 애니메이션 보기로 설정을 했어요. 이 knob 아래쪽의 투어 버튼은 비디오와 오디오를 분리하는 버튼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C1 버튼, C2 버튼은 각각 되돌리기, 실행하기로 설정을 해뒀고요. 그리고 톨 버튼과 숏 버튼이 있는데 톨 버튼에는 transition이 적용되도록 설정했고 숏 버튼에는 오디오 fade가 적용되도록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화살표 버튼이 있는데 아래 버튼은 복사, 위 버튼은 붙여넣기로 설정했어요. 만약 속성을 붙여넣기 하고 싶다고 한다면 옆에 사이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위 버튼을 누르면 속성만 복사가 되고요. 좌우 버튼은 각각 앞쪽 자른 후 날려보내기, 뒤쪽 자른 후 날려보내기 이렇게 설정을 했고, 그 외 사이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누르면 effect 브라우저를 띄우거나 숨길 수 있고, 사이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transition 브라우저를 띄우거나 숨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주로 사용하는 단축키들을 많이 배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리가 많이 남아있어요. 저는 실제로 이 투어박스 엘리트를 가지고 파이널컷 프로로 편집을 아주 잘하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 이 제품을 추천드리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총알만 허락한다면 당연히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 이런 제품들이 처음에만 좀 쓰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잘 안 쓰게 되고 결국은 장식품이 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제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자주 쓰는 단축키들, 하지만 잘 외워지지 않는 단축키들, 그런 것들을 저장해두고 사용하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고요. 저의 경우 파이널컷 프로라는 한 가지 프로그램만 예를 들어드렸지만 프리미어, 포토샵, 라이트룸, 캡처원 등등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에서 본인의 입맛에 맞게 custom해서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투어박스 엘리트에 대해서 가장 궁금했던 지점, 파이널컷 프로를 사용하면서 편집 효율성에 실제로 보탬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도움이 아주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협찬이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주위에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이 있으면 실제로 보고 한번 만지작 거려보세요. 무조건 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fidget spinner를 만지는 것처럼 버튼의 촉감과 다이얼의 haptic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 존재감만으로도 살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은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